자, 기본간호 활력징후. 자, 이거는 기출문제 변형한 거고, 최근에서 오에서 칠 년 이내 기출문제를 중점적으로 다루었어요. 이 영상은 풀이보다는 문제와 답을 찾는 연습이기 때문에 빨리 합니다. 자, 일 번 호흡 측정 방법으로 옳은 것. 일. 운동 직후 아니죠. 이. 흡기와 호기를 합한 것을 일 회 호흡수로 한다. 기출문제예요. 자, 삼 번 영아의 경우 십오 초 곱하기 사 아니죠. 일 분. 사. 환자에게 호흡 측정 시작을 알린다. 알리지 않는다. 자, 오 번 호흡이 불규칙하면 삼십 초 곱하기 이가 아니고 일 분. 자, 이 번 호흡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일. 흡기와 호기를 각각 일 회 아니라 그랬죠. 자, 이 호흡 측정 중 긴장을 풀기 위해 대화 아닙니다. 삼. 호흡이 불규칙할 시 삼십 초 곱하기 이 아니고 일 분. 사. 호흡을 측정할 거라고 환자에게 말한다. 아니다. 자, 오 번 흡기에 의해 산소가 들어오고 호기에 의해 탄산가스가 배출된다. 삼 번 호흡 측정 방법으로 옳은 것. 일. 운동 직후 아닙니다. 이. 호흡이 규칙적이어도 일 분간 아니죠. 삼십 초 곱하기 이 해도 된다. 이 한다. 규칙적이면. 이게 정확하게 아니라고 하면 반드시 어, 그러면 어. 자, 이 번 요골 맥박 측정한 후 손을 떼지 않고 측정한다. 이거죠. 그죠? 자, 사. 영아의 경우 십오 초 곱하기 사가 아니고 일 분. 오. 환자에게 호흡 측정 시작을 알린다. 아니다. 사, 사 번 호흡 측정 방법으로 옳은 것. 일. 영아는 삼십 초 아님. 이. 수면 시 의식적으로 조절 가능 아님. 삼. 흡기와 호기를 각각 일 회 아니고 합한 것을 일 회. 사. 환자에게 측정 시간 알린다. 아니다. 오. 리듬이 규칙적이면 삼십 초 곱하기 이. 자, 오 번 당뇨병 환자의 호흡, 입에서 과일 냄새가 난다. 쿠스마울 호흡. 자, Cheyne-Stokes는 뭐예요? 임종시죠. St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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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임종. 나머지는 안 해도 돼요. 기출 한 번도 안 냈어요. 자, 육 번 성인 환자 맥박 일. 요골 맥박은 엄지, 검지, 중지로 된다. 틀렸지요? 엄지. 자, 병원 입원 시 십오 곱하기 사가 아니고 일 분. 자, 삼 번 심첨 맥박을 들을 때 청진기 종용으로 듣는다. 사. 심첨 맥박은 쇄골과 일, 이 늑골간. 오. 요골 맥박이 불규칙하면 심첨 맥박을 측정하여 비교. 이거 한번 볼까요?
이거죠. 성인 어, 엄지손가락 하지 않고 맥박이 불규칙하다. 심첨 부위에서 A로 표시한다. 자, 심첨 맥박은 좌측 쇄골 중심선과 네 번째, 다섯 번째 늑골간. 쇄골 중심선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늑골간. 자, 넓은 판 부분은 높은 소리, 심첨 맥박. 자, 좁고 오목한 게 벨 종 부분이네요. 밑에가 판, 밑에가 판, 위에가 종. 자, 이 번 심첨맥박, 아, 칠 번 심첨맥박 일. 부정맥이 있는 경우 일 분. 그죠? 자, 이 번 환자에게 우측이 아니죠. 삼. 가슴을 노출하지 않고 아니죠. 보통 우리가 심첨, 심장에 대는 것은 가슴 안쪽에 대죠. 옷 안쪽에 대죠. 사. 청진기의 판막을 차갑게 아니죠. 오. 왼쪽 중앙 액와선. 액와선은 뭐예요? 이거는 겨드랑이죠. 우리 액와선 뭐 할 때 나와요? 액와 체온할 때 나오죠. 답은 일 번. 자, 팔 번 성인 환자 심첨맥박 일. 측정 후 apical 기록 맞죠? 자, 환자의 이 번 환자에게 우측이 아니죠. 삼. 가슴을 노출하지 않고 아니죠. 사. 청진기의 판막을 차갑게 아니죠. 오. 좌측 쇄골 중심선과 일, 이가 아니고 사, 오 늑골간. 자, 구 번 성인 환자 심첨맥박 일. 측정 후 rectal. Rectal은 뭐예요? 직장 체온이죠. 이 환자에게 우측이 아니죠. 삼. 가슴을 노출하지 않고 아니에요. 사. 청진기의 판막을 차갑게 아니고 답은 오 번이죠. 좌측 어, 쇄골 중심선과 네 번째, 다섯 번째 늑골간. 다 외웠겠죠. 십 번 발의 혈액순환 상태 확인하기 위한 맥박 측정 부위 족배동맥. 자, 경동맥, 목, 측두, 이마, 상완, 위에 팔, 요골, 아래쪽 팔. 십일 번 쇼크 상태에서 성인 요골 맥박이 잡히지 않는다. 경동맥이죠. 그죠? 어. 자, 십이 번 수전증이 있다. 우리 이제 요골 동맥에서 잡는데 수전증이 있다. 손이 떨린다. 경동맥. 심첨도 되고요. 자, 십삼 번 오 개월 된 영아의 맥박을 안정시에 측정한 결과 간호사에게 즉시 보고해야 할 경우는 이공이일 공삼. 자, 영아가 팔십에서 백육십이네요. 그죠? 어, 이거 안 되죠. 육십 너무 낮죠. 그죠? 자, 팔십, 음, 백육십까지 됐죠. 자, 십사 번 청소년의 맥박 정상 범위. 자, 우리 청소년은 어, 우리가 육십에서 백 회를 정상 맥박 범위라고 하는데 청소년이 육십에서 구십이지만 어, 뭐 대체적으로 청소년부터 성인과 유사하다. 그래서 사십 아니죠. 육십에서 백 회라고 하면 팔십 회죠. 그죠?
십오 번 혈압, 혈압이에요. 혈압 측정하는 부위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 상완동맥. 혈압이에요, 혈압. 자, 십육 번 아네로이드 혈압계 이용해서 혈압 측정한다. 일. 팔이 심장보다 낮게 아니죠. 이 커프 안에 청진기를 깊숙이 이런 말 없어요. 삼. 심장 소리가 약해지는 지점은 수축기가 아니고 이완기. 자, 사 번 눈금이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속도로 떨어지게 아니죠. 이 밀리미터 에이치지. 자, 오 번 커프와 팔 사이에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 여유. 십칠 번 아네로이드 혈압계 이용해서 상완 혈압 일. 팔이 심장보다 낮게 아니죠. 이 커프 안에 청진기를 깊숙이 아니에요. 삼. 심박 소리가 약해지는 지점을 이완기. 자, 눈금 십 밀리미터 아니라 그랬어요. 이 밀리미터. 자, 오. 커프와 팔 사이의 공간은 손가락 하나. 십팔 번 아네로이드 혈압계 상완 혈압 측정하는 방법 일. 팔이 심장보다 높게 아니에요. 이 커프 안에 청진기를 깊숙이 아니에요. 삼. 심박 소리가 약해지는 지점이 이완기죠. 자, 사 번 눈금이 이 밀리미터 에이치지 속도로 떨어지게 커프에서 공기를 뺀다. 오 번 틀렸고요. 자, 십구 번 혈압 측정 방법 일. 환자의 팔을 심장보다 아래 아니죠. 이 커프의 공기를 오에서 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속도 아니죠. 이라 그랬어요. 자, 삼. 첫 심박 소리가 들리는 지점이 이완기가 아니고 수축기. 자, 사 번 상완 맥박 촉지 부위 이에서 오 센티미터 위, 위, 위에 커프를 감는다. 자, 오 번 상완 맥박이 사라지는 지점에서 이십에서 삼십 더 올린다. 자, 이십. 혈압 측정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일. 환자의 팔을 심장보다 아래 아니죠. 이 커프의 공기는 오에서 십 아니고 이 밀리미터 에이치지. 자, 삼. 상완 맥박이 사라지는 지점까지 커프 팽창 아니죠. 지점에서 이십에서 삼십 더 올린다 그랬어요. 사. 상완 맥박 촉지 부위 이에서 오 센티미터 위에 커프를 감는다. 자, 오. 첫 심박 소리가 들리는 지점 이완기가 아니고 수축기. 자, 이십일 번 혈압이 정상보다 낮게 측정된다. 낮게, 낮게. 이거 한번 볼까요? 자, 낮게 측정된다. 커프 크기가 좁으면 혈압이 높다. 커프 크기가 넓다. 혈압이 낮다. 팔 높이가 심장보다 높다. 혈압이 낮다. 팔 높이가 심장보다 낮다. 혈압이 높다. 커프가 느슨하다. 피가 많이 들어간다. 혈압이 높다. 커프 공기를 빨리 뺄 때 수축 낮, 이완 높. 어쨌거나 혈압이 낮아지는 느낌이죠. 충분히 휴식하지 않았다. 수축 높, 이완 낮. 그러니까 혈압이 높아지는 느낌이에요.
자, 정상보다 낮게 측정된다. 일. 식후 바로. 이. 커프를 느슨. 삼. 측정 후 바로 재측정. 사. 폭이 좁은, 좁은 커프. 오. 측정하는 팔이 어, 심장보다 높을 때 낮게 측정되죠. 그죠? 어. 심장보다 높을 때. 이십이 번 혈압이 정상보다 높게 측정할 때. 일. 휴식했을 때. 이. 커프를 느슨하게. 삼. 수면 중. 사. 폭이 넓은 커프. 오. 측정하는 팔이 심장 위치. 어, 커프를 느슨하게 감으면, 그죠? 느슨하게 감는다. 혈압이 높게 측정된다. 폭이 넓, 어, 그쵸. 어. 자, 이제 체온이네요. 성인 체온 측정 방법. 일. 구강 체온 시 탐침을 볼 점막이 아니고 혀 아래. 이. 직장 체온 시 탐침을 항문의 일 센티미터 아니고 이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자, 계속 나와요. 삼. 이마 체온 시 적외선 센서가 환자의 눈을 향하면 안 되죠. 자, 사 번 액와 체온 측정 시 전자체온계 탐침이 겨드랑이 전 액와선이 아니고 중간. 이것도 또 나와요. 오 번 고막 체온 측정 시 귓바퀴를 성인이니까 후상방. 자, 이십사 번 체온 측정 일. 구강 체온 시 전자체온계 탐침을 혀 아래. 답은 일 번이죠. 그죠? 자, 이 번 직장 체온 시 탐침은 이 점 오에서 사. 삼. 이마 체온 시 눈을 향하게 하면 안 되죠. 센서가. 사. 액와 체온 시 전 액와선이 아니고 어디에요? 중앙 액와선이죠. 중앙 액와선. 자, 오. 고막 체온 측정 시 성인이니까 후하방이 아니죠. 후상방. 자, 이십오 번 성인 체온 측정 일. 구강 체온 시 탐침 치아 아니고 혀 아래. 자, 이. 직장 체온 시 탐침을 항문에 이 점 오에서 사. 답 나왔죠. 삼 번 어, 눈 향한다 아니고, 사 번 겨드랑이 전 액와선 아니라 그랬어요. 자, 오 번 성인이니까 후상방. 이십육 번 성인 체온 측정 일. 구강 체온 시 탐침 치아 아래 아니죠. 혀 아래. 이 번 직장 체온 시 탐침을 항문에 이 점 오에서 사. 삼. 이마 체온 시 센서가 환자의 눈 틀렸어요. 자, 사 번이죠. 액와 체온 측정 시 전자체온계의 탐침이 겨드랑이 중심부. 그죠? 그래서 제가 다 중앙 액와선.
오 번 후하방 틀렸고요. 자, 이십칠 번 액와 체온 측정을 바르게 설명. 일. 구강 체온보다 정확하다. 아니죠. 이. 심부 체온을 재는 가장 정확한 방법. 아니죠. 삼. 영유아에게 신속하고 정확. 아니죠. 사. 액와 체온계의 탐침 부분을 액와 중앙에 놓고 측정. 어, 이거죠. 자, 오 번 액와에 땀이 있을 경우 수건으로 비벼서가 아니고 어, 톡톡톡 두드린다. 그죠? 톡톡톡 두드린다. 자, 이십팔 번 심부 체온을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체온, 고막 체온이죠. 우리 시상하부에 있는 같은 혈관이 지나간다. 뭐 그랬어요. 그죠? 음. 자, 정확한 체온 영유아. 이거는 직장이죠. 그죠? 삼십 번. 자, 성인 활력 징후 중 이상소견. 자, 호흡 십이에서 이십 회니까 정상. 맥박 아까 육십에서 백이라 그랬죠? 어, 너무 빨라요. 구강체온 삼십칠 점 오까지 괜찮아요. 혈압 백이십에 팔십 괜찮아요. 그죠? 백십에 칠십 괜찮습니다. 우리가 보통 고혈압 하면 백사십에 구십, 저혈압 하면 구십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 설명 안 해도 되죠. 자, 맥박 산소포화도 구십팔 괜찮아요. 구십오 이상이면 괜찮습니다. 이거 한번 볼까요? 자, 이거 아까 어, 액와체온 마른 수건을 두드려 비벼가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거, 어, 나왔죠. 체온, 맥박 육십에서 백, 호흡 십이에서 이십, 혈압 백이십에 팔십, 산소포화도 구십에 구십오 이상. 자, 됐어요. 여기까지 할게요.